어? 어?
오, 좋아.
오.
이거.
어렵지, 어렵지.
어렵지. 쉬운 공은 없어.
너무 아니야, 너무? 어? 아, 야, 잠깐만. 회전 없지?
회전, 회전.
풀려. 풀려.
우리 내기 큰 거 한번 하자.
큰 거?
응.
큰 걸로 뭐?
대게.
대게?
어. <laughs> 근데 오늘은 우리 저녁을 먹고 왔으니까 내일 수산시장 가서 직접 사자.
좋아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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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몰래 좀 꿍쳐둔 돈이 있나 보네.
좀 있지?
오, 대게 살 정도. 오. 1인당 한 마리야, 원래? 몰라, 나 안 먹어봤어.
한 마리는 작을 것 같은데. 대게 두 마리 내기.
오케이. 열심히 치겠습니다.
열심히 치겠습니다. 아이고.
홈런이요.
되게 세게 쳤어, 씨.
와! 길 뻔했어, 길 뻔했어.
아, 아쉽다. 길 수 있었는데.
야, 좋아. 대게를 맛있게 먹어보자.
아씨. 불안한데?
야, 대게 맨날 TV에서만 봤단 말이야.
뭐야. 욕심 부렸어.
아니, 어차피 뒤돌은 안 나왔어.
응.
저 빨간 거에 가려가지고 노란 게 안 보였어.
아, 이걸 쫑을 안 낼 수 있을까?
어우, 쪽만 뺐네, 쪽만 뺐어.
아.
내 별명이 줄자잖아.
언제부터?
지난번부터. 이거 세워치기 성공하면 줄자로 바꿔도 되지.
오케이. 인정. 오. 어? 넘어가지, 넘어가지. 아.
<clears throat> 니값 할게. 니값 해야지.
아. 아. 아.
길진 않겠죠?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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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
아, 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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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다.
아우! 오, 아! 오, 아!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에이. 아, 이걸 어디서 봤는데. 여보가 열심히 한 개씩 치면 내가 뱅크샷으로 똑딱똑딱 쳐야 되겠다.
꿈도 야무지네. 꿈도 야무지네. 뭐야? 어? 뭐야? 어? 죄송합니다. 맞았어, 맞았어.
못 봤다고 하고 싶다, 씨.
야, 그래도 5분 2점짜리하고 난 1점짜리 했잖아, 그래도.
오늘 컨디션이 좀 좋아 보이네. 아씨.
괜찮네, 오늘?
어떡하지? 막아야 돼.
과연.
어, 뭐야? 어, 뭐야? 아씨.
아, 대게 안 먹어봐가지고 이기게 해주려고.
내가 대게 사주려고 그러지.
거짓말.
오, 오.
없어, 없어. 에이.
아, 그리 쏙 못 빠져나오네. 오.
좋았다.
오, 오늘 컨디션 왜 좋음?
그러게, 오늘 좀 컨디션이 좋네. 아, 항상 큰 거 내기를 해야겠다. 내가 큰 거에 강하네. 좋았다.
이건 되지.
조금 고민했는데, 아, 근데 더 줬어야 되네.
오. 오, 오,
야, 쫑을, 어우. 하,
아우. 나 요즘 옆돌이 또 돌아오고 있어.
다시 가라 그래. 야,
그렇지? 돌아오고 있지?
어허.
에이, 넘어가겠다.
공이 올 듯 말 듯. 힘내, 힘내, 힘내. 허공 3단.
오씨.
차,
오씨.
차, 차, 사.
아씨.
5.
파이브.
어? 포쿠션으로 가네. 얘기 안 했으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었는데.
<laughs> 아, 이건 없어.
돌아왔나 볼까?
그래, 보자.
아, 안 돌아왔어. 아직 좀 덜 돌아왔어. 길지, 이거는?
모자라나? 모자라나? 모자라나?
안 가지, 안 가지.
모자라나? 모자라나?
안 가지.
어? 어?
오, 좋아.
오.
이거.
어렵지, 어렵지.
어렵지. 쉬운 공은 없어.
너무 아니야, 너무? 어? 아, 야, 잠깐만. 회전 없지?
회전, 회전.
풀려. 풀려.
아.
큰 거 두 방 맞을 뻔했네.
<laughs> 단다, 단다. 노란 공 단다.
안다거든.
단다, 단다. 오, 오. 이 공 온다, 공 온다, 공 온다.
단다, 단다. 빨간 거 단다. 단다. 오.
아, 씨. 갑자기 머리가 하얘진 느낌이야.
비상금 다 털릴 생각에.
아우. 아, 비상, 비상.
아, 벌써? 안 돼! 조금 더 얇았어야 돼.
아, 공을 한 개 줘, 나도.
아, 회전 조금만 뺐어야 되나?
아,
땡.
아, 씨. 작전을 좀 짜야 되겠어.
치고? 그렇지. 잘 봐 보이는 기네. 안 잡네.
안 짰지? 이러면.
욕심을 또 내보시겠다. 하하. 욕심 내다가 이렇게 망하지.
아, 너무 두껍게 맞았다, 씨. 아.
그냥 옆돌로 1점이라도 치지.
밀어, 밀어. 그렇지.
우와. 오케이.
아유.
좋아. 컨디션 좋으니까 땡겨보자.
이건 길지, 이렇게 하면. <laughs> X.
뭐야, X.
<laughs> 오늘 공 많이 힘드네.
아, 뒤로였어?
이렇게지.
그렇지만 와와와와와와.
아.
아,
와와와와와와와. 어쩔 수 없어. 돈 내야지 뭐.
아직 끝나지 않았잖아. 아,
내가 한번 해볼게. 제발. 제발. 아, 한 방에 끝나겠네. 끝내도 돼?
오, 오. 아, 오늘 공이 남의 편이네.
공이 어렵네. 공은 내 편이야.
늘어져, 늘어져, 늘어져. 아.
에이? 어?
아니야, 그러지 마. 나 진짜 화낼 거야. <laughs>
오, 짧게 간다고?
응.
돼?
되지?
오, Good shot. 빵?
응.
헐? 오, 오, 쳐줄 뻔했어.
아, 오.
살았어?
뭘 살아? 어, 어이씨.
쳐주면.
어이씨.
아,
어. 아, 지금 뱅크샷을 좀 쳐야 되는데.
뭐야, 뒷발차기 뭐야? 설마. 투뱅크 치듯. 오! 오.
아이씨.
역대급 샷이 나올 뻔했구만.
진짜 어마어마한 거 하나 나올 뻔했는데. <laughs>
그러니까. 회전.
아, 그러지 마. 진짜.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
역대급 샷이 나올 뻔했구만.
니들이게맛을알아?
죄송한 마음으로 먹겠습니다. 잘 먹을게.
오픈.
오, 냄새 좋아. 와!
우와!
오, 따끈따끈해.
오!
오.
우와!
와! 빨리 먹자, 빨리 먹자.
<laughs> 와, 서비스가 엄청 푸짐하네.
서비스야?
어.
대박.
대게를 먹어보자.
맛있다. 어우, 밥 너무 맛있는데?
되게 맛있겠다. 와!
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?
<laughs>
엄청 맛있네? 아, 이래서 대게 대게 하는구나. 와.
다리 몇 개 남겨서 내일 대게라면 끓여 먹자.
대게라면? 좋아, 좋아.
우와. 맛있다.
근데 어부는 진정한 대게 맛을 몰라.
왜?
왠 줄 알아? 당구 이기고 공짜로 얻어먹는 대게가 진짜 기가 막히거든. 어부는 아마 그 맛을 모를 거야. 튀어. 아, 진짜 끝내준다.
진짜 끝내주지?
이거는 말 많은 꼬맹이들한테 주면 좋겠다.
응. 왜? 조용해져? <laughs> 바빠.
와, 여기 몸통 쪽은 파도 파도 계속 나와.
어머. 어머.
우와! <laughs>
산이야. 대게산. 어부가 좋아할 줄 알았어.
너무 좋아하는 맛이다.
<laughs>
발라 먹는 건 귀찮은데 그 보상이 너무 커.
신나게 잘 먹었다.
잘 먹었다.
<laughs>